강동원이 나 때문에 미치려고 한다.
끝! 끝났어! 끝났어!
대박 사건! 아, 제가 바로 어제 디즈니플러스 북극성 팬 쇼케이스 시사회에 초청받아 다녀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행사나 토크가 길었는데 핵심만 딱딱 보여드릴게요. 바로 앞에서 강동원 전지현 배우님 실물에 한번 기절하고 김희원, 허명행 감독님까지 영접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기존 정보에는 잘 나와있지 않았던 내용들이지만 행사에서 배우와 감독님들이 직접 설명한 캐릭터와 관전 포인트, 그리고 제가 직접 보고 온 일 화 감상 후기, 앞으로 북극성에 불시착해야 하는 이유까지 싹 다 풀어드릴게요. 일단 쇼케이스 먼저 진행이 되었는데요. 현장 분위기는 그냥 레전드 그 자체였죠. 배우님들이 등장하시는데 비주얼이 후광이 장렬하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전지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김희원 감독님.
네, 안녕하세요. 연출한 김희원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허명행 감독님.
네, 공공교실 한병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특히 팬 서비스가 대박적이었죠. 전지현 배우님은 여유있게 팬 한 분 한 분 눈 맞춰주시고 사인도 다 해주시고, 강동원 배우님은 아, 제가 사인은 따로 받지 못했지만 가까이서 보는 것만으로도 그냥 모든 게 용서가 되는 아우라라 다른 세상 사람 같았습니다. 길었던 토크 중 가장 기억에 남는 토크는 강동원 배우님이 이번 작품 액션 진짜 역대급이라 말씀하셨는데 백산호라는 미스터리 특수요원 역할에 얼마나 몰입하셨는지 느껴지더라고요. 허명행 감독님도 강동원 배우의 액션이 관전 포인트라고 직접 언급하셨습니다. 그리고 전지현 배우는 강동원 배우님과의 느좋 케미를 언급하셨는데 진짜 화면에 그 무드가 자연스럽게 담겼습니다.
제가 캐릭터를 좀 여쭤볼까 하는데 캐릭터 셀프 자랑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캐릭터는 이런 매력을 가졌다. 뭐 나는 뭐 재력이 있다라든지 뭐 여러 가지 가장 자기 캐릭터를 잘 홍보해주는 분이 누군지 지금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희 씨부터.
네, 여미지 씨는 행동력이 있습니다. 일단 합니다. 문주를 따라서.
보좌관이죠?
네, 네, 보좌관 역할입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이상희 배우는 여미지라는 캐릭터로 주인공 서문주의 오랜 보좌관 역을,
좋습니다. 주종혁 씨.
어, 창희는 우선 감정이 표출되지 않고 이게, 이게 많이 절제하면서 되게 냉철함을 많이 보여주고요. 어, 좀 섹시합니다.
네.
왜 저를 보고 그러세요?
누구랑 얘기하신 거예요? 그 얘기하기 전에 강동원 씨 눈치를 살짝 보고 제가 느낀 게 맞습니까? 살짝 앞을 눈치를 보고 섹시하다고 했어요.
맞습니다. 네, 혼자 섹시합니다.
혼자, 혼자 섹시하다.
네.
좋습니다.
주종혁 배우는 박창희 캐릭터로 문주의 경호실장을 맡았습니다.
아, 저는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laughs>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어요?
일단 제가 움직이면 예, 수많은 사람들이 쫙 일렬로 서가지고 저에 대한 경례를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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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이에요, 저. <laughs>
김해숙 배우는 북극성에서 현직 대한민국 대통령 채경신으로 등장하죠.
이걸로 뭐 이미, 예, 이미숙 씨.
저는 일단 돈이 많아요. 돈도 많고요. 어, 대통령도 만들 수 있는 사람입니다.
양 끝에서 두 분이 지금 팽팽하거든요.
이미숙 배우는 문주의 시어머니로 야망을 실현할 권력을 쥔 아섬해운 회장 이목선 역을 맡았습니다.
강동원 씨.
산호는 싸움도 잘하고 어, 요리도 잘하고 마사지도 잘하고 <laughs>
너무 궁금한데? 요리.
사랑꾼입니다.
강동원 배우가 맡은 백산호 공식 소개는 이렇습니다. 국적과 과거 모두 베일에 쌓인 특수요원이라고 하죠.
자, 그렇다면 문주. 예, 전지현 씨.
문주는 강동원이 나 때문에 미치려고 한다.
끝! 끝났어! 끝났어! 싸움 잘하고 요리 잘하고 마사지 잘하고 사랑꾼이 나 때문에 미치려고 해. 끝났어요.
네, 제가 다칠까 봐 미치려고 하더라고요.
전지현 배우가 맡은 서문주는 외교관이자 주 유엔 대사로서 통찰력 있는 판단과 행보로 국제사회에 두터운 신뢰를 얻은 바 있는 인물입니다. 암살 사건의 배후에 남북을 둘러싼 정치적 공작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외에도 빼놓을 수 없는 캐릭터들이 등장하는데 우리의 관식이, 박해준 배우, 이번에는 전지현의 남편 장준익으로 평화를 꿈꾸는 차기 대선 후보로 등장합니다. 미국 국무부 차관보 앤더슨 밀러 역은 존조가, 형에 대한 열등감으로 뭉친 검사 장준상 역에는 오정세 배우가 맡았습니다.
허명행 감독님, 강동원의 액션 어떻습니까?
시원시원합니다.
김희원 감독님, 북극성입니다. 하나, 둘, 셋.
북극성이 구월 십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오픈합니다.
극.
극장에 계신 기분을 댁에서도 느끼시길 바라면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도록 많은 시청자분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박경림 사회자 역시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오디오도 절대 비지 않게 하시더라고요.
주종혁 씨는 어떠셨나요?
잠시나마 이 한류 스타가 된 듯한 느낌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종혁 씨가 더욱더 한류 스타가 된 느낌을 가질 수 있게 제가 주종혁을 외치면 여러분들 있는 힘껏 소리 한번 <laughs> 지금 한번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 소리를 마음껏 즐겨주세요. 여러분 소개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주종혁!
소름 돋죠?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엄청 팬이래요.
어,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김희원 감독님 팬들만 소리 질러!
배우들끼리의 티키타카도 너무 좋았고 중간중간 관객들 호응 유도까지 지루할 틈 없이 완벽했습니다. 북극성 팬 쇼케이스는 아쉬운 점이 일도 없었습니다. 아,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개인적으로 정석영 작가님의 팬인데 정석영 작가님께서는 이번 행사에서는 뵐 수 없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제 대망의 북극성 스포 없는 일 화 감상 후기입니다. 북극성 팬 쇼케이스가 끝나고 바로 시사회가 있었는데요. 구월 십일 공개되는 북극성이지만 시사회 덕분에 바로 이곳에서 북극성 일 화를 미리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북극성 연출한 김희원입니다. 정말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작품에 관심 가져주시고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월 십일 이후에 오픈되는 에피소드들도 계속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공동연출 허명행입니다. 어, 여기 옆에 계신 배우님들과 열심히 잘 만들었습니다. 나머지 편들도 재밌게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북극성에서 백산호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북극성으로 이렇게 관객분들을 극장에서 만나 뵈게 될 거라고는 상상, 상상도 못했는데, 네, 이렇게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어, 그리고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앞으로 줄줄이 나올 거니까 네, 많이 <laughs> 많이 네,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북극성의 히어로인 전지현 씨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지현입니다. 어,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저희 북극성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저희가 하, 한 편밖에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너무 아쉽고, 뭐 여기 와주신 분들은 아쉬우신지 아니면 더 이상 안 보실 것인지 <laughs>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저희 북극성 구월 십일에 디즈니 플러스에서 오픈하니까 그때 네, 줄줄이 봐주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실 드라마는 일 회가 정말 중요하죠. 단 일 화만에 시청자를 사로잡아야 뒤편까지 모두 보게 되고 입소문도 나기 때문인데요. 흡, 매, 궁 이 삼 요소가 정말 중요하죠. 흡, 몰입감 넘치고 흡입력 있는 시작. 강렬한 오프닝과 매, 매력적인 캐릭터와 관계성. 주연 배우도 물론 중요하지만 주변 인물들도 어느 정도 눈도장을 찍으며 궁금하게 만들어야 하죠. 그리고 궁, 궁금증을 유발하는 떡밥이 투척되어야 합니다. 다음 화가 궁금한 결말, 이것이 중요한 삼 요소죠. 북극성은 이 삼 요소를 제대로 다 갖추고 있었습니다. 첫 장면부터 의미심장한 대사와 분위기로 궁금증을 유발하고 극을 이끌어가죠.
또한 드라마의 전체적인 분위기나 장르를 명확하게 보여주며 세계관의 틀이 잡히고 사건이 휘몰아치면서 일 화 만에 스토리에 빠르게 몰입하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배우들의 비주얼과 연기력 뭐 하나 빠질 게 없어서 완벽한 활용점정이었죠. 처음에는 유엔 대사 문주의 냉철하고 지적인 모습에 집중하다가 대통령 후보 피격 사건을 파헤치면서 미스터리한 특수요원 산호와 엮이게 되는데 여기서부터 진짜 몰입감 터집니다. 마지막으로 단 일 화 만에 극의 흐름을 뒤집는 예측 불가한 반전이 바로 나와 강렬한 엔딩으로 끝이 나는데 숨막히는 연출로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강, 강, 강만 있다면 다소 피곤했을 것 같은데 스토리나 연출적으로 강약 조절이 잘 되어 있어서 일 화만 봤는데도 웰메이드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단 일 화만으로도 강렬한 액션, 긴장감 넘치는 첩보 스토리가 쭉 이어지면서 이게 과연 몇 분 드라마인가 싶을 정도로 영화 같은 스케일에 감탄했습니다. 그냥 단순한 인물 소개에 그치지 않는 스토리 전개가 돋보였고 전지현, 강동원 배우의 감성 연기와 액션이 어우러지는데 남은 구 화까지 정말 기대되더라고요.
그냥 내가 뒤에 있을게요.
그래서 북극성 도대체 왜 봐야 하냐고요? 전지현, 강동원 이미 뭐 필승 조합 아니겠습니까? 비주얼부터 연기까지 믿고 보는 배우들의 역대급 시너지는 필승 조합이죠. 게다가 멜로와 첩보가 섞여 일 화를 먼저 보고 온 사람으로서 이들의 새로운 면모를 볼 수 있을 것이라 장담합니다. 심장이 쫄깃한 액션 첩보 멜로 장르, 단순히 로맨스만 있는 게 아니죠. 일단 스케일이 역대급인데요. 정치 스릴러, 첩보, 그리고 진한 멜로까지 다 담았습니다. 한번 보면 헤어나올 수 없는 전개에 매회 다음 편을 애타게 기다리게 될 것 같습니다. 북극성은 거대한 사건 뒤에 숨겨진 진실을 쫓는 이야기인데요. 눈물의 여왕 김희원 감독님과 범죄도시의 허명행 감독님, 그리고 작은 아씨들 헤어질 결심의 정석영 작가님까지 탄탄한 스토리와 연출력까지 더해져 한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퀄리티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드라마 북극성은 디즈니플러스 독점 공개로 매주 새로운 에피소드가 방영되는데 총 구 부작으로 구월 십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삼 화까지 먼저 공개되고 매주 수요일에 두 편씩 순차적으로 오픈된다고 하니 놓치지 마세요.
누가 왜 나를 그 자리에 불렀는지 알아내야죠.
자, 오늘 이렇게 북극성 쇼케이스와 일 화 시사회 후기를 탈탈 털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벌써부터 구월 십일이 너무 기다려지는데요. 여러분도 꼭 북극성 보시고 저와 함께 드라마 광명 찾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북극성 시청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구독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도 꾹 눌러주시고 북극성에 대한 기대감이나 혹시 쇼케이스에 다녀오신 분들은 댓글로 후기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That should be me with the golden bell across the room, laughing over wine, losing track of time. That should be me.